흑곰이가 갖고 노는, 잠깐만, 흑곰이 갖고 노는 거를 지금 팬더가 째려보고 있습니다. 어? 이런 팬더가 뺏었습니다. 황당해하는 흑곰의 표정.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? 자, 이 라운드. 미니미가 지금 은곰이가 가지고 있는 거를, 은곰이가 원하는 거를 뺏어갔어요. 미니미. 미니미! 그 은곰이가 지금 황당해서 쫓아다니고 있고요. 어, 여기에 오리까지 가세랍니다. 오리는 왜 따라다니는 걸까요? 어, 지금 막 산과 들을 넘어서 지금 이 깊숙한 곳을 통과해서 절로 가고 있습니다. 네. 아이고, 음, 미 오리가 대신 뺏어준답니다. 야, 이거 진짜 의리 대단한데 결국 오리의 서슬에 놀래서 어, 미니미가 포기를 했는데요. 그런데 이상합니다. 왜 오리가 뺏어준 게 아니라 자기가 갖고 싶은 거였군요. 은곰이의 표정은 더 황당합니다. 저 녀석 뭐야? 오빠라는 게 저래도 되는 거야? 예, 이런 표정입니다. 네, 오리는 완전히 신났죠. 미니미는 울지 않습니다. 미니미는 자, 미니미! 예, 미니미는 딴 걸 던져주면 되거든요. 미니미는 아주 이렇게 뭐 집착이 심하진 않기 때문에. 네. 그래서 우리 미니미, 미니미를. 자, 그리고 아까 팬더가 뺏었던 거는 이건데 팬더는 다시 놓고 절로 가버렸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흑곰이가 지금 저 공을 물, 저 장난감을 물고 있는 그 현실. 여섯 마리 좀 키워야 이렇게 영상 각이 나오지 않습니까? 전 한 마리 키우면은 참 이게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거 뭐 공 던지고 받고 이게 뭐 이게 그렇게까지 재밌을까요? 그렇죠? 저 같은 경우는 막 서로 뺏고 뺏기는 거 재밌잖아요. 이거 봐, 얼마나 귀여워 이거. 하지만 조회수는 한 마리 가진 분들이 더 높더라고. <laughs> 아무래도 저보다 훨씬 정성을 들여서 그런 걸까요? 어쨌든 지금은 계속 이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은고, 은곰이의 이 집요한, 어, 안 되겠다. 뺏어줘야지. 자, 은곰아, 은곰아. 아빠가 뺏어줬어. 자, 은곰이가 올라갔습니다. 은곰이가 이제 그 자리에서, 아이고, 팬더가 빼, 야, 팬더, 팬더, 팬더. 아이고, 팬더, 팬더, 팬더. 아이고, 안 되겠다. 자, 아이고, 세상에. 어, 안 짖게 하려. 팬더가 짖으니까 얼마나 무서워요. 확실히 제가 있잖아요. 이렇게 막 그 단독주택에 살았으면 이렇게 좀 <laughs> 집건 말건 신경 안 쓸 텐데. 아유, 진짜 이게 아파트라서 신경이 영 쓰입니다. 어쨌든 다시 흑곰이한테 돌아가면, 흑곰이는 이거를, 자, 흑곰아! 아유, 흑곰이, 흑곰이 귀엽네. 네. 황곰아. 참, 황곰이를 오랫동안 잊고 있었어요. 황곰이. 자, 황곰이, 황곰이. 황곰이는 오늘따라 공에 관심이 없습니다. 얘는 새 거일 때만 좀, 어머! 새 거일 때만 좀 좋아하고, 자, 자, 자. 아! 자, 무릎에, 무릎에, 무릎에. 아, 귀여워. 관심이 있네. <laughs> 아, 아내가 밥 먹으라고 불러서 저는 그만하겠습니다.